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정부혁신 국제박람회에 강남구가 지방자치단체로서는 유일하게 참가했습니다. 강남구는 혁신적인 전자정부와 모노레일 등을 통한 미래의 강남 모습을 선보여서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보도에 손성민 기자입니다.
지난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열린 정부혁신 국제박람회는 정보기술을 이용한 다양한 정부혁신 방안을 발굴하고 우수 사례를 해외에 알리는 자리였습니다. 이번 박람회엔 팔십여 개의 기관과 업체들이 참가했으며 특히 강남구는 기초자치단체 가운데 유일하게 참가했습니다. 강남구는 멀티미디어존과 사이버행정존, 미래도시존과 우수사례존 등 이십일 개 분야에서 행정혁신을 선보여 박람회를 찾은 관람객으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아, 저희가 참가한 목적은요. 지난 민선 십 년 동안 강남구에서 행해졌던 여러 가지 행정 우수 사례와 혁신 사례를 concise하게 주민들한테 보여주는 그런 목적으로 참가하게 됐습니다. 강남구가 제일 우수하다라는 그런 평을 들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미래의 변화된 모습을 조형물로 나타낸 미래도시존에는 신교통수단인 모노레일이 소개돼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강남구 부스를 찾은 노무현 대통령은 권문용 강남구청장으로부터 모노레일 사업에 대해 설명을 듣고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탤런트 허유미 씨는 이번 박람회에서 강남구 홍보대사로 활동했습니다.
아, 영광이죠. <laughs> 음, 강남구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제가 살고 있고 제가 몸담고 있는 강남구를 홍보할 수 있게 돼서 아, 굉장히 기대되고요.
강남구는 박람회를 통해 미래를 선도하는 사이버 도시, 그리고 선진행정을 구현하는 강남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강남구청뉴스 손성민입니다.
전국 소방서를 대상으로 시행된 이천사 년 소방안전대책 종합평가 결과 강남소방서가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돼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습니다. 지난 십육 일 정부 종합청사 재난종합상황실에서 열린 시상식에서는 강남소방서 외에 동작, 청주 서부, 여수, 서귀포 등 네 개 소방서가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행정자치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예, 전 직원들이 각자 맡은 분야에 각자 그, 그 분야에서 최선을 다한 그 결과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도 전국에서 최우수 그 소방기관으로 선정이 된 것이 굉장히 저 개인의 기쁨보다는 전 직원들이 다 한꺼번에 그 기쁨을 나눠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우수기관 평가는 다섯 개 분야 총 서른여섯 개 세부 평가 기준에 따라 시도 소방본부에 의한 일 차 심사를 거쳐 소방방재청의 이 차 심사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강남소방서의 조성대 예방과장이 유공공무원 대통령 표창을 받는 영예를 안았고 이 밖에도 열일곱 명의 소방대원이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방학 기간을 이용해 해외를 나가는 학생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이 대열에는 초등학생들도 예외가 아닌데요. 이런 가운데 강남구가 원어민 영어 교사를 초등학교에 배치해서 어린이 영어 교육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구미혜 기자입니다.
캐나다에서 온 마크 선생님을 처음 만나는 날, 아이들은 저마다 궁금한 점을 쏟아냅니다. 결혼은 했는지, 한국엔 얼마나 머물렀는지 그 물음도 가지가지입니다.
학교에서 교과서로 배우는 영어는 시시하고 재미가 별로 없었는데요. 원어민이 와가지고 하니까요. 발음도 좋고 재밌는 거 많이 해서 좋아요.
다른 교정뿐 아니라 간접적이지만 국제문화를 체험할 수 있어 성과가 적지 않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원어민 교사가 일부 특별활동 시간에 투입된 적은 있었지만 공립학교 초등학교 수업 시간에 수업을 맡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처럼 원어민 교사가 수업을 하는 곳은 대모초등학교를 비롯해 학동, 수서, 일원 등 강남에만 모두 다섯 곳입니다.
마틴 선생님이 계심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공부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언어를 이렇게 얻으면서 이렇게 학...
강남구는 원어민 교사 수업의 성과가 좋을 경우 오는 이천칠 년까지 지역 내 전 초등학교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강남구청뉴스 구미입니다.
올 한 해 강남구의 인터넷 세금 납부 실적이 삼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강남구는 칠월 십이일 현재까지 주민들이 인터넷을 통해 납부한 세금이 구백칠십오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두 배 이상 증가했다며 이 같은 전망을 내놨습니다. 강남구는 이와 관련해 올 칠월 재산세 부과액의 오십 퍼센트인 오백이십억여 원을 인터넷으로 납부할 수 있도록 아파트 주민을 대상으로 순회 설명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한편 고액 납부자 만 구천여 명의 경우에는 동별 담당 직원이 직접 안내하거나 전화 도우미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강남구는 이 밖에도 인터넷 납세자를 대상으로 천 명을 뽑아 농협 상품권 등 각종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방안도 마련해 인터넷 세금 납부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건물 구조상 국기 게양이 힘들었던 대형 건물에 올 제헌절부터 대형 태극기가 게양됩니다. 강남구는 대형 고층 주상 복합 건물 옥상에 애드벌룬을 이용한 태극기를, 상업용 빌딩엔 대형 태극기를 제작해 벽면에 게양하기로 했습니다. 강남구 보건소가 오는 이십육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건강장 교실 및 캠프를 운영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비만도 백십 퍼센트 이상인 초등학교 학생 사십 명을 뽑아 실시됩니다.
여름방학 동안 청소년들에게 건전한 여가 활동의 기회를 제공하는 청소년 한문 예절교실이 열립니다. 역삼 청소년 수련관 등 네 곳에서 열리며 수강 문의는 강남구청 가정복지과에 하면 됩니다. 강남구 홈페이지에 도시 경쟁력을 갖춘 미래형 도시라는 주제의 정책 토론방이 개설돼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십이일까지 계속되는 토론에서 아파트 재건축 등을 통한 미래형 도시 구조에 대한 비전을 공유하고 구민들의 의견을 수렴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